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즘 핫한 지역 화성 토지 매물입니다. 현재 화성 인구는 백만 명이 넘었는데요. 도시 지역 내에 향후 가장 활용 가치가 높은 화성 땅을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. 지목은 임야의 농림지역 용도는 계획관리지역, 성장관리구역, 산업관리지정구역으로 지정된 곳이죠. 첫 번째 투자 포인트, 화성시 국제테마파크입니다. 이번 관광단지는 십칠 년간 숙원해온 화성국제테마파크가 공식적으로 인허가 되어 경기 일대가 들썩였죠? 쇼핑몰, 워터파크, 리조트, 호텔 등을 더해 사 차 산업단지까지 들어올 예정이죠. 먼저 신세계그룹과 파라마운트의 협력으로 숙박리조트가 들어와 국내 최고의 테마파크를 만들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게다가 굴지의 사 차 산업관리 지정구역으로 대단지의 주거단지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. 회사 보유 물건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담 번호로 연락주세요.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투자 포인트. 현재 이 차선 도로를 사 차선으로 확장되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. 근처 서해안고속도로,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위치해 있어 물류운송이 매우 적합하죠. 산업관리지정구역으로 분류되어 있어 물류센터나 창고로 건축이 가능해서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좋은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송산역 신안산역 개통으로 불편했던 교통이 해지되었고 서해선 송산역 개통, 송산그린시티와 전곡 해양산업단지 연결도로가 개통되었으며 서해안, 신안산선, 소사 원시선 연결로 인한 수도권 이동이 용이해집니다. 세 번째 투자 포인트. 이번 저희가 가져온 매물가는 평당 이십팔만 원대로 투자 부담이 아주 적어요. 최소 천만 원으로 내 토지를 가질 수 있어 소액 투자로도 가능하니 부동산 투자 초보자나 젊으신 분들도 기회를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구독자님들도 그 투자 기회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 빠르게 수요되고 있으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발빠르게 연락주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